안녕하세요. 란쟁이TV입니다. 요 앞에 있는 개체는 토요일이죠. 토요일날 제가 채란한 게 아니라 저희 어머님이 직접 채란을 하셨습니다. 직접 채란을 하시고 꽃대가 두 방이 달려 있었는데 그늘진 곳에서 이렇게 꽃대 두 방이 색화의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어머니가 채란을 하셨다고 합니다. 우선은 퇴촉 벌브도 많았었고요. 벌브는 제가 다시 이게 색화 주금화가 왔다면 벌브가 한 8개 정도 있었습니다. 8개 정도 퇴촉 벌브가. 그래서 주금화가 맞다면 난초 꽃은 개화를 해봐야 알겠지만 주금끼는 조금 있어 보입니다. 예, 주금끼는 좀 있어 보이고 색화인자가 조금 있어는 보이는데 아직 개화 전이라 요게 이제 색감이 날아갈 수도 있고요. 발색 중인 것 같습니다. 예, 발색 중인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주금끼라고 해서 조금 이쪽은 지금 녹이 좀 남아 있거든요. 예, 녹이 남아 있는데 이쪽은 녹보다는 조금 주황색 색감이 조금 뭉쳐 있는 게 보이긴 합니다. 이쪽도 그렇고. 근데 한 가지 흠이라면 기부 쪽 밑으로, 꽃잎 밑으로 내려갈 때 내려갈수록 이게 기부 쪽부터 노란의 주금색이나, 예, 주황색이 이런 개체가 좀 많이 있었다면은 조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현 상태로 봐서는 죽음으로 보다는 끼가 있는 죽음으로 보여지고요. 근데 요 앞에 있는 개체, 요거 말고요. 요 개체는 또 주금끼가 보면은 더 뭉쳐 있는 듯 합니다. 예, 뭉쳐 있는 듯 하고요. 저쪽으로 요게 이제 햇빛을 받으면서 이제 발색이 되면서 요렇게 조금 끼는 좀 있어 보이는데요. 꽃은 개화를 해봐야지 <laughs> 알 것 같습니다. 개화를 해보면 알 것 같고요. 주금화가 맞다면 분촉을 해서 조금 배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내년에 신화를 한번 더, 아니 꽃을 한번 더 받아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끼만 좀 있고요. 애매합니다. 애매하긴 한데 좀 뭉쳐있는 듯 해 보입니다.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요.
색화의 가능성이 좀 있어서 오늘은 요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주금화가 맞다면 그 벌브에서도 퇴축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 벌브도 벌브 틔우기를 하면서 한번 종자를 한번 잘 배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화통 캡도 씌우지 않은 상태에서 요 정도면은 가능성은 조금 있어 보입니다. 예, 가능성만 있어 보이고요. 그래서 이제 다음에도 그쪽으로 제가 그때는 산 꼭대기쯤에 제가 꽃대가 세 방이 달려 있었는데 한 개는 조금 홍화에 가까운, 예, 그런 개체가 있었습니다. 근데 유심히 보니까 홍화일 수도 있겠지만 좀 많이 얼어 있는 상태였고요. 꽃잎이 얼어 있는 상태였고, 그러고 제가 조금 그 옆에 꽃대 두 대가 있었는데 그거를 확인을 하진 않았습니다. 제가 조금 실수를 했네요. 만약에 그게 얼어 있거나 꽃 조금 포이 자체도 좀 핑크색, 끝에 핑크색이 좀 많이 물려 있었는데 그 꽃을 따서 하나라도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 확인을 못 해봐가지고, 예, 그쪽으로 다시 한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꽃이 이제 개화를 할 시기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또 탐란을 해보면서 올해는 좋은 색화나 원판화나 두화, 두화 같은 경우는 정말 찾아보기는 어렵겠지만 화형 좋은 색화를 한번 찾아보도록 그쪽으로 가서 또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란쟁이TV였고요. 예, 늦은 밤입니다. 예, 편한 밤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편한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